안녕하세요. 솔향산행입니다. 우리 선생님도 안녕하시죠? 오늘은 행복한 화요일입니다. 오늘은 행복한 화요일이고, 택배는 어제 다 발송했습니다. 오늘 받으시면 될 겁니다. 오늘 아침에는 온도가 그렇게 춥지는 않고 약 한 10도, 아침 기온이 약 한 10도를 유지하고 있어서 <clears throat> 난초에는 별 무리가 가지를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저도 이제 그 온풍기를 틀지를 않으니까 그냥 온도 가는 대로 따라서 가는 것입니다, 지금은. 그리고 뭐 우리 선생님은 뭐 잘 아시다시피 이제 뭐 약 같은 거는 이제 잘 때 맞춰서 잘 주시고 이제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제가 오늘은 우리 선생님께 뭐 특별하게 공부를 이렇게 할 수 있는 그런 개체는 별로 없습니다. 없고, 정일품도 이렇게 보시면 정일품은 이 신화 올라올 때 화통을 씌우면 절대 안 됩니다. 화통을 씌우면은 이 무늬가 잘 안 들어와요. 이 무늬가 그러기 때문에 화통을 씌우지 말고 그냥 신화를 올리세요. 이렇게 그러면 지가 다 무늬 들어옵니다. 이렇게 무늬가 이렇게 다 들어오니까 얘들은 화통을 씌우면 오히려 역효과가 나옵니다. 잘못하면은 무늬가 하나도 안 들어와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선생님은 정일품 갖고 계신 분은 그냥 놔두셔도 이렇게 무늬가 다 자연으로 올라오기 때문에 걱정하시지 마시고 그냥 자연으로 이렇게 화통 씌우지 말고 그렇게 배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우리 선생님도 이제 하신 지가 오래되신 분들은 잘 아시고, 이제 초보분들 3개월, 6개월 되신 분들, 뭐 8개월 되신 분들이 많이 계셔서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잠시. 그리고 뭐 난초는 이렇게 보시면은 요 정도에는 약식 분갈이 안 하셔도 돼요. 이제 가을에 분갈이 하셔도 되니까 너무 걱정하시지 마시고, 또 이 지금 또 잘못 끈다려 놓으면은 여기 잘 크는 난초들은 그냥 두셔야 됩니다. 잘 크는 난초들은 이게 노대가 나고 그러면은 쏟아서 보는 건데, 노대가 나지 않으면은 그냥 이렇게 놓고 배양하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제가 약 한 6종 정도, 7종을 한번 영상에 담아 보겠습니다. 간단간단하게만 소개해 드릴게요. 자, 1번은 이렇게 보시면 3반 단엽입니다. 제가 얘는 배양을 이제 그 몇 년 했죠. 몇 년 했는데 이제 이렇게 그 크면은 분촉해 가고, 크면 분촉해 가고 가서 탄력을 제대로 받지를 못했지요. 얘는 폭이 보통 약 한 옆면폭은 10cm고 키는 한 8cm 정도 됩니다. 7에서 8. 10cm는 절대 넘어가질 않습니다. 아무리 영양제를 많이 주어도 절대 넘어가지를 않으니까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얘는 완전 단엽입니다. 완전. 상태는 조금 안 좋지요. 노다지 분주를 해서 상태는 좋지는 않습니다. 뿌리 상태는 뭐 배양해놨는데 지장이 없어요. 자, 이렇게 신화도 벌써 뿌리 두 개나 내렸고, 신화도 이렇게 산반을 아주 잘 물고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산반을. 지금 신화가 약 한 4cm 정도 됐어요. 신화가 한 4cm 정도 컸고, 뿌리는 벌써 하나 둘, 두 가닥 내리고, 여기 가을 신화 벌써 붙이려고 여기 눈이 형성되고 있습니다. 가을 신화가 붙이려고. 그렇기 때문에 얘가 크면 가을 신화까지 따라서 올라온다는 거죠. 뭐 얘 판매가는 40만원, 출발가는 40만원이고 직구가는 50만원 하겠습니다. 제가 얘 사올 때 80만원 주고 사왔습니다. 80만원, 두 촉에 80만원, 뒷대 두 촉에 80만원 주고 사왔. 그때는 뭐 100만원, 80만원은 아무것도 아니었습니다. 산반무늬는 이렇게 잘 들어요. 산반무늬는 이렇게 잘 들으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고, 얘는 꽃은 볼 새가 없었어요. 꽃을 볼 새가 없었습니다. 이거 산채한 거 제가 그냥 사온 거예요. 산채했을 때 두 촉 된 건데, 두 촉인데 산채한 거 제가 80인가 준 것 같습니다. 산채했을 때. 그래가지고 분주해서 한 사람 두 사람한테 판매를 했나, 한 사람 두 사람한테 판매를 했어요. 그러니까 얘가 탄력을 제대로 못 받았다는 겁니다. 근데 산반은 잘 들어요. 이렇게 뭐 산반은 뭐 걱정 안 하셔도 되고, 완전 단엽입니다. 얘는 단엽 아니면 반품하셔도 돼요. 근데 사진 잘 보시면 돼요. 이렇게 반품하시라고 한다고 또 받고 반품한다고 그러면 안 돼요. <laughs> 얘는 단엽 산반이 확실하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자, 이렇게 요 점 같은 것도 찍히고 해서 제가 자세히 보여드리는 거예요. 이런 것 때문에 또 반품 들어올까 봐 저는 보여드리는 겁니다. 얘가 전문이 없으면 제가 50만원에 팔 일이 없습니다. 전문의가 있고 깨끗했으면 이런 애도 150만원 이상은 나갑니다. 150만원. 어디 가서 봐보세요. 산반 단엽이 이렇게 잘 들은 애들 가격 잘 보시면 됩니다. 뭐 제가 거짓말은 하나도 안 씁니다. 그러니까 우리 선생님이 잘 보시고 계세요. 산반도 이렇게 신화가 산반 이렇게 잘 물고 나오고 있어요. 깨끗하게. 출발가는 40이고 직구는 50만원입니다. 1번. <clears throat> 자, 2번은 갓줄무늬 중투. 갓줄무늬 중투 어제 판매한 난초 뒷대입니다. 갓줄무늬 중투 어제 판매한 난초 뒷대기 때문에 저렴하게 판매를 해야죠. 얘는 뿌리는 이렇게 양호합니다. 둘, 4개. 뿌리는 4개고 잎장은 5잎장. 자, 이렇게 갓줄무늬로 들어서 잎이 좋아요. 자, 이쁩니다. 얘는 놓고 보셔도 이렇게 난실에서 이렇게 놓고 쳐다봐도 이쁩니다. 얘는 갓줄무늬 중투. 이런 애들 없습니다, 별로. 얘는 제가 종잘라고 떼놨다가 오늘 아침 올릴 게 마땅한 게 없어서 제가 얘를 그냥 판매한 겁니다. 얘는 영양제에다 담가놨으니까 소독만 해서 심으시기 바랍니다. 영양제는 제가 담가놨었습니다. 그러니까 신화는 잘 붙을 것으로 보입니다. 신화는 뭐 이렇게 보면은 뭐 신화가 이런데 보이니까 금방 붙어서 금방 올라올 것으로 보입니다. 예. 판매가는 출발가는 7만원, 직구가는 8만원 할게요. 8만원, 직구가는 8만원. 자, 이렇게 좋습니다. 이뻐요. 예. 잎장은 5잎장입니다. 예. 출발가는 7만원, 직구가는 8만원. <clears throat> 자, 그리고 호인데 얘는 산채인 겁니다. 지하경 산채. 여기 보시면은 지하경 산채입니다. 얘는 지가 얘는 지하경으로 산채해서 배양하고 있는 애입니다. 지하경으로. 그렇기 때문에 탄력을 받질 못했고, 여기에 있는 것은 그 지가 산채에 왔을 때 두 촉이었는데 하나는 뗐어요. 하나는 뗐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아직 발전을 못했고 그냥 호만 이렇게 호만 들어있어요. 산반 호로 이렇게 들어있기 때문에 앞으로 배양만 잘 하시면 입변. 지금 올 신화 봐보세요. 한번 여기 신화가 또 붙었는데 얘는 밭자리 난초기 때문에 한번 기대를 해볼 만도 합니다. 밭자리 난초라. 신화촉에도 이렇게 산반이 잘 들어있어요. 산반 호로 잘 들어있습니다. 산반 호로. 자, 여기 보시면은, 자, 이렇게 보세요. 이렇게 보시면 산반 호로 잘 들어있어요. 자, 이렇게 호줄이 여기 보이죠? 신화촉에도 호줄이 보이고, 자, 여기에도 산반 이렇게 보이시죠? 예? 산반 이렇게 산반도 들고, 이쪽 가쪽으로는 얘도 가쪽으로는 호줄이 이렇게 탔습니다. 자, 이렇게 호는 탔어요. 그리고 얘는 입변이기 때문에 좋습니다. 한번 올 신화 보세요. 올 신화 이렇게 쪽박아 어떻게 쓰고 나왔나. 카누처럼 나왔습니다. 카누. 엄마 촉은 그렇지 못했어요. 근데 얘는 아주 카누처럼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렇게 카누처럼 쪽박을 잘 쓰고 나왔어요. 이렇게.
한번 기대를 해볼 만한 난초입니다. 얘도 출발가는 7만원, 출발가는 7만원, 직구가는 8만원 할게요. 뭐 두 촉의 신화 여기 올리고 있으니까 뭐 금방 신화도 또 금방 커요. 여기 엄마 촉은 거의 컸습니다. 이 뿌리가 벌써 이렇게 이 정도 성장한 거 보면 커도 얼마 안 커요. 뿌리는 이렇게 이쁘게 잘 내렸기 때문에 뭐 걱정할 것이 없습니다. 자, 이렇게 뿌리, 자, 이렇게 뿌리가 이렇게 자마도 이렇게 잘 붙어 있고 아주 생강점도 이렇게 잘 붙어 있기 때문에 성장하는 데는 지장이 없습니다. 얘는 출발가 8만원, 출발가 8만원, 직구는 10만원 하겠습니다. 3번 출발가는 8만원, 출발가는 8만원, 직구는 10만원 하겠습니다. 직구가는 10만원. 자, 4번. 자, 4번은 얘는 지가 산채는 복륜이에요. 복륜인데 밭자리 복륜인데 아주 기가 막히게 나옵니다. 올 신화가. 한번 제가 보여드리고, 신화도 너무 많이 달았네요, 뒤에. <laughs> 얘도 지하경입니다. 요쪽에서 여기 이렇게 보시면 지하경에서 올라오는데 얘는 분주한 자리가 하나 없어요. 분주한 자리 하나도 없습니다. 여기 지하경 여기 보이네. 여기 지하경에서 올라와서 제가 생강근을 제거를 했습니다. 여기서. 그리고 복륜인데 얘는 제가 조금 잘 키워보려고 했던 복륜입니다. 근데 봐보세요. 올라온 거 아주 기가 막히게 올라왔습니다. 얘는 첫 신화입니다. 첫 신화. 첫 신화다는 거예요. 단엽으로도 갈 수 있는 신화를 올렸네. 제가 보니까. 자, 이렇게 보세요. 단엽으로 갈 수도 있는 신화입니다. 자, 여기 백월도 한번 보시고, 제가 뭐 없는 말은 하는 건 아니니까 선생님이 잘 판단하시고 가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백월도 보시고, 자, 이렇게 색상도 얘는 좋게 나올 것입니다. 색상도 얘는 생강근이니까 이렇게 됐었어요. 생강근. 근데 이 치마 입장 봐보세요. 색상이 이렇게 들었어요. 색상이 다 이렇게 들었습니다. 엄마 쪽에는 속잎장만 그렇게 색상이 들었었는데 이쁘게 들었는데 얘들은 전체적으로 이렇게 이쁘게 들었습니다. 그리고 신화가 몇 개가 달렸냐면 지금 하나 둘 세 개, 세 개가 달렸네. 세 개. 와, 마. 세 개가 달렸습니다. 신화 세 개. 4번.
4번도 8만원 출발에 8만원 출발에 10만원 하겠습니다. 4번 복륜, 입변 복륜이에요. 자, 엄마 촉도 봐보세요. 엄마 촉도 한번 기대해 볼 만한 난초입니다. 단엽으로도 갈 수 있는 그런 난초예요. 자, 이렇게 봐보세요. 제가 색상도 한번 잘 보세요. 자, 받으시고 또 저는 왜 이렇게 세밀하게 보여드리냐면 받으시고 또 반품한다고 할까봐, 또 반품 안 받아준다고 하면 또 뭐라고 욕하고 그러니까 잘 보시라고 제가 세밀하게 보여드립니다. 자, 뿌리는 이렇게 건강해요. 얘는 산채에서 그냥 첫 신화입니다. 얘가 첫 신화, 거짓말 같은 첫 신화. 이렇게 통통하게 받았어요. 아, 근데 제가 여기 분주행자리는 하나 넣기 때문에 첫 신화가 맞아요. 왜냐면 여기 지하경에서 여기 지하경 지가 끄는 자리 여기 뿌리 옆에 보시면 검은 거 있죠. 거기가 지하경 뿌리예요. 생강근 뿌리. 근데 이렇게 신화도 이렇게 또 많이 달았어요. 아주 많이 달았습니다. 출발가는 8만원, 직구는 10만원 할게요. 뭐 10만원이면 뭐 입변 한 촉이 10만원이면 저렴하죠. 자, 봐보세요. 거짓말은 않겠습니다. 예, 잘 보세요. 자요, 색상 봐보세요. 이렇게 신화 때서부터도 이렇게 노랗죠. 얘가 빛만 많이 주면 아주 멋진 3반 복륜으로 이렇게 갑니다. 3반, 완전 3반 복륜이에요. 얘는 이렇게 어떻게 발전할지는 모르지만 지금 현재는 제가 봐서는 입변 단엽입니다. 지금 올 신화는 입변 단엽. 8만원 출발 10만원. 5번. 5번은 <clears throat> 제가 이쪽에 산채에다가 얘 산채에서 키우다가 이쪽에 분주를 했는데 여기 신화가 잘 붙었어요. 신화가 잘 붙고 뿌리도 잘 내리고 있고, 자, 이렇게 보세요. 뿌리도 잘 내리고 있습니다. 자, 여기 또 그 옆에 엄마 촉입니다. 엄마 촉에서 신화를 받은 거예요. 그 아들 촉에서 받은 거 아니에요. 엄마 촉에서 받았습니다. 또 이렇게 뿌리는 이렇게 내렸으니까 뭐 죽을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 죽을 일은 없을 것 같고, 입변 서반. 자, 한번 잘 보여드릴게요. 엄마 촉. 자, 엄마 촉 서반. 얘는 3반입니다. 이렇게 잘 보세요. 자, 뒤로 보여드려야 3반이 잘 보이다. 3반, 서반으로 볼 수도 있고 3반으로 볼 수 있고, 3반이 더 확실합니다. 3반이. 자, 서반으로도 볼 수 있고 3반. 근데 3반입니다. 제가 이렇게 보니까 얘는 산채에다 놓고 지가 잊어버리고 살았었는데 보니까 3반이네요. 자, 이쪽 뒤에도 보니까 3반이 맞습니다. 아주 입변 3반 좋아요. 이런 애들은. 자, 이렇게 중투로도 갈 수 있는 스타일입니다. 얘는 제가 보니까 중투로 갈 수 있는 스타일이에요. 왜냐하면은 서반이 잎 끝트리가 이렇게 녹이 차 있고 이렇게 밑으로 서반이 들어있기 때문에 서반 중투로 갈 수 있는 그런 스타일을 갖고 있습니다. 내년 신화가 기대가 되지요. 내년 신화가. 자, 3반 무늬는 이렇게 잘 들었어요. 잘 보세요. 자, 3반 무늬는 잘 들었기 때문에 뭐 배양해 볼 만하겠습니다.
5번. 5번은 출발가가 5만원. 출발가가 5만원, 직구는 6만원 하겠습니다. 5번. 5번. 자, 6번. 자, 6번은 서반입니다. 확실한 서반, 입변 서반. 자, 엄마촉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자, 엄마촉은 이렇게 잎이 좋아요. 엄마촉은 이렇게 좋은데 세력이 떨어지니까, 자, 여기 아들촉도 사실 좋은 겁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자, 아들촉도 이렇게 산반끼도 다 보이고, 산반끼도 보이고, 서반도 이렇게 잘 들어있고, 자, 서반도 이렇게 잘 들어있고, 산반도 들어있고, 뭐 다 좋습니다. 변은 좋아요. 자, 뿌리 상태도 양호하고, 이거는 뭐 초보자분이 키워도 좋습니다. 초보자분이 키워도 좋아요. 자, 얘는 6번입니다. 6번 서반, 입변 서반. 입변 서반, 확실한 입변 서반이에요. 자요, 변도 보세요. 야구빠따 변식으로 엄마 촉은 그렇게 좋았는데 아들 촉은 세력이 없으니까 그렇게 이쁘게는 못 나왔습니다. 자, 그래도 입변은 짱짱하게 잘 나왔어요. 입변은 서반으로 잘 나와 있습니다. 얘는 출발가가 6번 출발가 4만원, 직구는 5만원 하겠습니다. 직구는 5만원. 좋아요. 이 정도면 뭐 초보자분이 키우시기 좋습니다. 서반 없으시면 키우시기 좋아요. 자, 7번 마지막 7번. 7번도 촉수로는 몇 촉이냐면 하나, 둘, 세 촉. 세 촉에 자마 하나 붙었습니다. 예. 자요. 세 촉에 자마 하나. 자, 여기 이 얘들은 꽃물인데 입변입니다. 자, 잎이 늘어지거나 그런 애들은 아니에요. 자, 이렇게 잘 보세요. 여기 점 같은 거, 이렇게 병 같은 거, 병반이 여기 들어있어요. 자, 이렇게 전문입병. 요것은 제가 잘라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잘라서 이렇게, 저도 몰랐는데 보니까 전문의가 이렇게 찍혀 있네요. 여기 전문의가 찍혀 있기 때문에 얘는 제거를 해놓은 것이 낫습니다. 그러면 깨끗하죠. 이렇게 제거를 하고. 자, 이렇게 보시고요. 자, 이렇게 뿌리는 아주 양호해요. 뿌리는 좋고 자마도 붙어 있고, 엄마 쪽에 자마도 서반인데 이렇게 자마가 붙어 있으니까 아들 쪽도 서반으로 잘 나올 겁니다. 아들 쪽 얘는 소멸 안 될 겁니다. 완전 소멸이 이제 안 되죠. 이렇게 남아 있으니까 작년 촉이 지금까지 이렇게 남아 있으니까 뭐 소멸 안 되죠. 작년 촉 뿌리 봐보세요. 뿌리가 이렇게 크니까 이건 작년 촉이 확실합니다. 그런데 소멸이 안 됐다는 거예요. 다.
그리고 자마가 여기 붙어 있고, 얘는 저렴하게 드릴게요. 그냥 출발가 3만원. 출발가 3만원, 직구가는 4만원 할게요. 직구가 4만원. 자, 뿌리 초보자분이 그냥 묻어 놓으셔도 됩니다. 예. 직구가 4만원, 출발가는 3만원. 자, 이렇게 해서 1번서부터 7번까지 다 소개해 드렸습니다. 1번서부터 7번. 우리 선생님의 영상 두 번씩 잘 보시고, 또 엄지척도 좀 한번 눌러주시고, 엄지척도 댓글은 안 달아주셔도 엄지척은 그냥 한번 툭 눌러주시면 되니까 엄지척도 꼭 한번 눌러주시고, 오늘 하신 거는 내일 보내드리겠습니다. 내일이 목요일이죠. 내일 목요일이니까 내일이 수요일이구나. 내일이 수요일이니까 내일 보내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조금 바빠요. 왜냐하면 컨테이너 같은 것도 놓고 밭에 물도 줘야 되고 아주 바쁘니까 오늘은 못하고 내일 보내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늘 건강하시고 행복한 화요일 되시기 바랍니다. 안녕히 계세요.